초롱아, 저기 대문 앞에 뭐가 있네, 그지? 어, 양이가 한 마리 앉아있네. 대문 열어놨는데 노랑이하고 노랭이는 안 들어오고 저 노란 양이가 하나 앉아있네. 응? 근데 몰골도 안 좋아 보이네. 어, 한번 나가볼까? 어, 지나가다가 이게 빼꼼 들여다보고 있어. 응? 어이구, 이 등도요 비쩍 말라가지고 있고. 어, 배가 고파. 응? 배가 고파, 기운이 없어. 어, 상태가 너무 안 좋네. 뭐 좀 줄까? 좀 기다려봐. 뭐 좀 줄게. 응? 난 기다리고 있어. 네 외모를 보니까 지금 나이도 많고 뭐 이렇게 잘 씹지도 못하겠네. 사료 같은 것도. 닭가슴살 먹기 좋게 잘라줄게. 어, 너무 말랐다. 어, 갈비뼈가 다 드러나고. 너는 어디서 온 애야? 이 동네에서는 한 번도 안 봤는데, 처음 보는데. 응? 숭늉 같은 데 보니까 이리저리 유랑하다가 문이 열려나니까 들어와 봤구나. 자, 먹어. 오, 엉망일세, 엉망일세. 응? 어휴, 세상에. 어우, 몰골이 왜 이래? 어, 여긴 또 상처가 났네. 어, 발 있는데 하고 엉망이네. 어, 약을 하나 타야 되나? 어, 짜증내. 천천히 먹어. 어, 기운이 굶었나. 약이 하나 있는데 어디 갔지? 항생제가 있는데. 있네.
어, 이놈아, 이놈아. 약을 하나 타야 되겠다. 우리 동네 안 보이는 아인데 어느 쪽에서 온 거야? 응? 이까지 흘러왔어. 근데 공원에 거기 사료가 있는데 네가 사료도 보니까 잘 못 먹겠네, 상태가. 그래, 대문을 내려놨으니까 네가 그 들어와서 알지. 문 닫아놓고 있으면 네가 왔는지도 아닌지도 밖에서 모르겠다. 응? 보자, 지금 약 타야 된다. 잠깐만. 응? 약을 좀 먹어야 되겠다, 너. 응? 이렇게라도 좀 먹으면 좀 낫겠지? 안 먹는 거보다. 자, 옳지. 어우, 잘 먹네. 아이고, 아유. 어휴, 그래도 그 약을 다 먹어버렸네. 어? 어이구, 잘했다. 약을 꿀딱 다 먹어버렸어. 그 숟가락을 좀 긁어야 되겠네. 잠깐만 있어봐요. 추루 발라줄게. 응? 땅에 거는 왜 먹노? 더러운데. 자, 먹지 마. 그 땅에 거 더럽다. 양이야, 니 거기 뜩 앉아가지고 치고 자리 잡았네? 응? 거기 우리 노랭이 노랑이 앉는 자리인데. 그 냄새가 나지? 다른 고양이 냄새가. 응? 여기 앉아가 쉬고 싶어? 우리 양이 여기 앉아서 좀 쉬다 갈래? 그래라 그럼. 양이야. 어이구, 니 밤새도록 여기서 자고 아예 안 나갔네? 응? 보자. 이것도 밥도 다 먹고 없고. 음. 너 아예 여기 죽치고 앉았네, 박스 안에. 응? 안 갈 거야? 여기 계속 있을 거야? 응? 너 있을 데가 없어? 딴 데? 어, 여기서 뭐 밥 주고 약 주고 이러니까 아예 여기 잠자리까지 차고 앉았네. 어이구, 너 죽치고 앉아가지고 야 뻔치가 좋다. 응?
어, 근데 너 똥을 한 무더기 싸놨네. 어? 어, 먹여주고 재워주고 약 주고 하는데 너 매너가 너무 안 좋다. 똥은 저 옆에 가서 싸야지. 두부모래 해놨는데. 아, 냄새. 아, 냄새야. 아, 밥 챙겨주고 약도 챙겨주고 잠자리까지 잘 수 있도록 해놓으니까 똥만 싸고. 아, 죽치야, 니 지금 니 똥 치운다고 힘들어 죽겠어. 마당도 새로 다 씻어놓고. 아, 이제 니 약 먹어야 돼. 약 먹자. 뭐 약을 먹어야 뭐 몸이 좀 괜찮아지든 깨끗해지든지 하지. 어? 피부병에다가 음, 엉망이고. 여기저기 네가 보니까 골뱅이 들었네. 응? 자, 이 사료 갈아서 통조림 비벼서 먹기는 좋을 거야. 또 냄새가 나? 응? 음, 몸도 간지럽지? 빨리 약 먹고 좋아져야 몸도 깨끗해지지. 어, 냄새. 이만큼 와도 냄새가 나 죽겠다. 응? 자, 어, 냄새. 응. 어이구, 허겁지겁 잘 먹네. 먹는 거 하나는 끝내주게 잘 먹네. 뭐 그렇게 먹으면 약 잘 받아 먹고 하면 몸은 금방 좋아지겠다. 네가 보니까 여기 딱 죽치고 앉아가지고 나갈 생각을 안 하네. 어이구, 다 먹었네. 응? 이제 하악질도 좀 덜하고, 응? 처음에는 밥그릇 뺏어가는가 싶어가 탁탁 치더니, 응? 이제는 그냥 가만히 있네. 밥그릇 가져가도. 어, 그 상처 봐라. 응? 어, 며칠 약 먹고 하고 이러면 안에서 공기지도 않겠지. 음, 어, 너무 엉망이다. 쉬어라, 죽치. 응? 나중에 좀 이따가 또 간식 챙겨줄게.
어, 비가 많이 내리네. 죽치야, 니는 오늘 우리 집에 오늘 삼박째네. 어제 또 밤에 비 오니까 아예 넌 나가지도 않고 죽치고 앉았어. 아침에 똥 한 무더기 또 사다 놓고, 어, 치운다고 진짜 냄새나서. 노랭이하고 노랑이는 어디 들어와가지고 너 때문에 다시 또 나가가지고 들어오지도 못하고 있네. 그리고 삼색이가 또 니 오고부터 또 안 오네. 삼색이가 안 오는 거는 반가운 거지만 주인집에서 잘 있다 소린데. 자, 약 먹자. 어, 너 냄새 너무 많이 나고 너 구리맹 해가지고 털을 자꾸 많이 날리는데, 어, 그래도 빗질하고 자꾸 그러면 냄새 좀 없어지겠지. 자, 먹어봐. 너 오늘 삼 일째 약 먹으니까 한 일주일 좀 먹으면 피부하고 많이 좋아지겠지. 어, 나가지도 않고 희한하네. 어, 진짜 뻔뻔스러워 너. 근데 저 두부모리에다가 좀 응아하면 안 되겠나? 응? 어, 제발 구내염도 있고. 어, 자, 천천히 먹어. 응.